안녕하세요. 유랑TV 증권부입니다. 10월 30 수요일 증시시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간밤에 미국에서 미중 무역에 대해서 잘하면 다음 달에 있는 칠레에서 에이펙 회의가 있는데 그때 서명을 안 할 수도 있다는 발언과 함께 소폭 하락 마감됐습니다. S&P 500 같은 경우에는요. 근데 그게 제가 알기로는 장 끝나고 나서 나온 발언이라서 우리나라가 좀 증시가 또 많이 또 흔들렸는데, 아무튼 그리고 내일이죠. 내일 새벽 3시에 중요한 FOMC 미연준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. 그리고 내일 오전 10시에는 중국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 10월달 이번 달 지수 발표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. FOMC 금리 결정이요. 이게 내년에 금리가 어떻게 갈지, 그리고 11월, 12월 달에도 상황에 따라서 금리를 추가로 내릴지 아니면 차후 계획이 다 나오기 때문에 내일 상당히 중요한 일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제 국내 증시로 들어와서, 국내 증시는 간밤에 미중 무역 합의가, 미중 무역 합의가 미뤄질 수 있다, 미뤄질 수 있다라는 발언과 함께, 금리가, 환율이 약간 요동을 쳤죠. <coughs> 5원 상승했습니다. 살짝 상승했는데, 이런 반응과 함께 또 여기서 맞받아쳐서 중국에서도 또 이상한 얘기 나오고, 또 맞받아쳐서 다시 또 미국에서 또 이상한 얘기 나오면, 또 어렵게 지겠죠. 어렵게 되겠죠. 그리고 오늘 그래도 선물은 매도했지만 외국인이 코스피는 현물은 살짝 사줬습니다. 아직까지 관망. 근데 선물 매도가 약간 크네요. 아무래도 어제 발언이 좀 큰가 봅니다. 선물을 좀 강하게 매도를 했네요.
그래서 오늘 코스피는 좀 티가 나게 하락을 했죠. 0.59% 하락 마감됐고요. 그나마 코스닥은 약간 티가 안 나는데 0.5% 하락 마감됐습니다. 그리고 내일 일정을 보니까 HLB가 핫하죠. HLB 생명과학이 또 수첩 행사를 하고, HLB도 BW 행사를 하고, 네, HLB가 12 발행도 하고, 내일도 신규 상장이 이제 두 개가 있는데, 신한, 이건 뭐 이제 스택이라고 해야 되나? 스톡인가? 네, 스택 상장이라고 하고, 하나는 이제 티라유텍이라는 이제 신규 업체인데, 오늘은 신규 업체 티라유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티라유텍이란 어떤 회사인가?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<coughs> 쉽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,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현대자동차가 있잖아요. 예, 현대자동차가 아무래도 이제 자동차 부품이 많이 여러 개가 있으니까, 수천 가지가 있으니까, 이제 뭐 1차 협력사나, 아니, 1차 여러 개 이제 1차 협력사에다가 이제 발주를 하잖아요. 기타 이제 자동차에 들어가는 부품들이요. 그러면 이 1차 협력사에서는 어떤 일을 하느냐? 그건 이제 그 위에 이제 2차 협력사에서 또 여러 곳의 2차 협력사에서 이제 더 이제 작은 여러 개의 이제 부품들을 이제 조달을 해서 이제 현대자동차에 납품하기 편하게 이제 자체적으로 조립을 하겠죠. 예, 바로 이제 이 티라유텍이라는 회사는 뭐 이제 현대자동차의 여러 파트에서도 이런 1차 협력사 같은 부서가 있겠지만, 네, 그냥 간단하게 표현해서 이제 이런 1차 협력사나 이제 규모가 큰 2차 협력사에서 이런 이제 밑에 하청업체에서 이제 가져오는 자재나 이제 중간 완성품 뭐 관리를 해주고, 이거를 이제 아무래도 뭐 조선사 같은 경우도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조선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2차, 3차 협력업체에서 갖고 오는 것들이 이제 물건이 크면은 이제 뭐 로봇, 거대한 로봇이라든가 뭐 이제 지게차 같은 거 있죠. 예, 지게차. 그런 것도 이제 관리를 해주고, <coughs> 그다음에 이제 이런 여러 개의 수십 개의 아니, 수십 개나 수백 개의 여러 부품들을 이제 전산으로 관리를 해주는 프로그램이 필요하잖아요. 이제 이런 전산 프로그램도 이제 관리를 해주고, 그리고 또 이제 대기업에 뭐 언제 며칠까지 뭐 납품을 해주겠다. 현재 진행 과정은 몇 프로다, 뭐 몇 프로다, 뭐 그런 것도 이제 수시로 알려주면 좋겠죠. 그게 이제 IoT, 그러니까 인터넷을 이용한 이제 통신 기술인데, 이제 이 프로그램과 인터넷이 만난 IoT를 이용해서 이제 대기업 협력사에다가 이제 알려주고 중간중간에 이제 진행 상황을 알려주는 이런 그 1차 협력사나 규모가 큰 2차 협력사 또는 대기업 밑에 바로 밑에 있는 큰 협력사 역할을 해주는 그런 부서에 이제 토탈 솔루션 관리를 해주는 이제 프로그램이 이제 하드웨어, 뭐 이제 로봇이라든가 지게차 그런 것까지 이제 상담도 해주고, 이제 그 업체에 맞게 이제 프로그램도 짜주고, 이제 로봇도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. 뭐 로봇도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을 거 아니에요. 뭐 작은 로봇도 있고 큰 로봇도 있고, 지게차도 뭐 여러 지게차는 뭐 종류가 많지 않지만 뭐 지게차 같은 거 그런 것도 이제 아, 이 업체는 로봇보다는 지게차가 좀 괜찮겠네요, 솔루션상. 아니면 또 이 업체는 지게차보다는 로봇을 활용하는 게 낫겠네요. 그러니까 로봇도 <coughs> 그냥 뭐 통틀어서 로봇이지만 이제 대형 이제 조선사 이제 뉴스에 대형 조선사 보시면 이게 대형 배를 건조를 하고 이게 위에 큰 컨트롤러 이렇게 크게 위에서 이제 들어다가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런 것도 있잖아요. 그런 것도 로봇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런 종합적인 거를 이제 관리를 해주고 설치해주고 이제 그런 걸 이제 하는 업체가 이제 티라유텍이 하는 업체인데, 제가 왜, 그런 업체예요. 티라 업체. 이제 여기가 이제 자세한 이제 설명드린데, 뭐 제 설명이 잘 이해가 가셨는지 <laughs> 모르겠네요. <coughs> 여기서 이제 이 경쟁력을 보니까 이제 ERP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기업에서 필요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뭐 현대자동차나 이제 삼성이나, 그러니까 ERP는 이런 이제 1차 협력사에서 가져온 제품들을 관리를 해주고, 이제 고객에게 이제 판매, 매출도 관리를 해주죠. 매출 및 그다음에 회계, 회계, 그 다음에 이제 1차 협력사에서 가져오는 자재, 예, 이런 것까지 다 관리를 해준 게 ERP인데 이것까지는 안 하나 보네요. SCM이나 MES 같은 거를 해준 거 보니까. 예. 그래서 타 경쟁사들에 비해서 뭐 어느 정도 좀 뭐랄까 관리하는 분야가 넓어요. 그래서 이게 좋은 점이 이것만 따로 떼어다가 중소기업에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런 것들 따로 떼어나가 중소기업에 판매를 할 수 있어가지고 뭐 사업 다각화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. 그래서 현재 이제 협력업체 상황을 보니까 뭐 이제 삼성의 SDS의 이제 물류 로봇을 협력하고 있고, LG CNS의 SCM 솔루션, 아까 제가 말한 이제 프로그램이죠. 예. 그다음에 그 SK 회사, SK 주식회사의 스마트 팩토리 전반, 네, 위에 아까 여러 가지 다루고 있는 뭐 SCM이라든가 WMS였나요? MES, 그다음에 이런 플랫폼, LOT, 로봇, AI 이런 총괄적인 거를, 예, 관리를 해준다네요. SK 회사하고는. 그리고 <coughs> 또 아까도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여러 개를 떼어다가 이제 여러 개의 회사에다가 이제 판매를 할 수 있다고 얘기했잖아요. 이게 이런 부분입니다. 예. 그리고 여기가 왜 또 SK랑 전략적 제휴를 맺냐고 봤더니만 아무래도 SK랑 좀 일을 많이 했었나 봐요. 주주 현황에 그 SK가 13.8%를 갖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SK가 주 고객사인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 공모 내용을 보면은 공모가 예정은 10,550원에서 12,000원 사이였는데 공모가 결정이 12,500원으로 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내일 이제 공모가죠, 이게. 공모가면서 기준가. 예. 이게 이제 보호예수 현황이고요. 그래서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뭐 여러 개의 이제 스마트 팩토리 회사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 티라유텍은 좀 이제 대기업 SK랑 이제 전략적 관계를 맺고 있고 또 타 업체에 비해서 이제 다루는 분야가 넓고 그래서 <coughs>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회사가. 네, 좋아 보입니다. 그래서 뭐 내일 이게 또 경쟁률이 좀 치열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한 1300대 1이었나? 네, 그랬던 걸로 알고 있어요. 예, 그래서 내일 잘하면 이게 상한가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아직 상장 안 했기 때문에 추천은 그렇고, <laughs> 아, 이게 좀, 근데 또 이 뭐랄까 주가 상승률에 비해서 이 스마트 팩토리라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기업이 이런 중소기업, 그러니까 1차 협력사 같은 이 중소기업이 중견기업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, 예, 아무래도 이제 주가가 상승하는 건 맞는데, 현재 이제 불경기에서 그나마 이제 바닥이라고 하잖아요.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 한동안 이제 뭐 내일 상장에서 상한가를 맞겠지만 한동안은 좀 하락하지 않을까. 그 경기가 현재 바닥을 다지고 있기 때문에 경기가 좋아지면은 이제 중소 및 중견기업이 늘어나겠죠. 이제 그때는 이제 이런 티라유텍 같은 회사의 이제 역할이 많이 필요하겠지만 그 전까지는 좀 상장 버프 받고서 한 며칠 동안은 상승했다가 주가가 좀 하락하거나 아니면 이제 뭐랄까 현상 유지? 예, 어느 정도 현상 유지를 할 거라고 봅니다. 왜냐하면 또 SK라는 대기업이랑 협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. 그래서 내일 <coughs> 뭐 시초가 공략도 괜찮다고 봅니다. 네, 뭐 확 빠지지는 않을 것 같고요. 시초가 공략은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. 아무래도 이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니까요. 네, 이렇게 내일 티라유텍을 알아봤습니다. 회사 괜찮네요. 네. 그리고 금일 추천 종목은 네, 삼성 SDI입니다. 이게 오늘 여러 개 회사들을 검색을 해봤는데 현재 이제 폴더블 폰, 삼성의 폴더블 폰의 이제 수혜주로 KH바텍이 많이 올랐잖아요. 예, 신지 상당히 올랐는데 이 폴더블 폰의 배터리를 담당하는 게 이제 삼성 SDI인데 오늘 보니까 별로 안 올랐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마 최근에 그 ESS <coughs> 그 뭐냐, 뭐죠? 아무튼 전기를 이제, 예, 전기를 보관해주는 장치. 그게 이제 요즘 화재가 나가지고 어느 정도 원래 상승을 했어야 되는 건데 하락한 것 같은데, 저는 그래서 지금 괜찮은 기회인 것 같아가지고, 네, 그래서 오늘 추천 종목을 갖고 왔습니다. 아시다시피 삼성전자가 지분을 한 20% 갖고 있고요. 국민연금이 10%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컨센서스도 괜찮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금 이제 3분기, 이게 아직 공시 발표가 안 났나? 공시 발표 난 것 같은데 그지 안 갖고 왔네. 아무튼 3분기 이게 실적 발표했는데, 예, 좋았던 걸로 기억이 나고요. 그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폴더블 폰이 앞으로 잘 팔리겠죠, 더. 그래서 이제 올해 4분기랑 또 내년까지도 실적 예상치가 영업이익이 좀 좋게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외국인이 먼저 매수를 하기 시작했고요. 다음에 이제 기관이 뒤따라서 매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 좀 종목이 무겁지만은 이렇게 무거운 종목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. 아무튼 지금 이제 바닥을 다지고서 올라갈 것 같아요. 예. 여러 가지 이제 환경을 파악해 보면. 그래서 오늘 추천 종목은 삼성 SDI입니다. 네, 또 오늘 또 이거 보니까 또 마음이 아프네요. 특히 에피시스템. 오늘 하루 더 지켜보겠다고 했는데 역시나 한 4% 정도 빠졌죠. <coughs> 네, 오늘도 좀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동진쎄미켐이라든가 삼성전자, 솔브레인이 또 강하게 조정을 받았습니다. 대부분 오늘 코스닥에 그동안 좀 상승한 종목들에 대해서 좀 이익 실현이 많이 나왔어요. 아무래도 간밤에 그 미중 무역에 대한 우려감에 의해서 그동안이 많이 올랐던 거에 대해서 좀 차익 실현이 어느 정도 많이 나왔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. 근데 대신에 아모레 퍼시픽은 오늘 또 13% 올랐더라고요. 네, 아모레 퍼시픽 13% 오늘 상승했는데, 이런 걸 보면은 경기가 바닥을 찍은 것 같긴 해요. 예, 경기가 바닥을 찍은 것 같아가지고 지금까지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지금까지 미중 무역 전쟁 중이었잖아요. 예. 미중 무역 전쟁 중이었는데 LG 생활건강이나 아모레 퍼시픽이 그 와중에서도 영업이익을 냈어요.
신기하죠? <laughs> 이런 걸 생각해 보면은 약간 경기가 바닥을 찍은 것 같긴 한데, 미중 무역 만약에 다음 달에 미중 무역 협의가 불발이 됐을 경우에, 예? 불발이 됐을 경우에 뭐 우리나라 증시의 충격이 좀 심하겠죠. 심하겠는데 그래도 그 <coughs> 와중에서도 꿋꿋하게 영업이익을 내고 있는 기업들은 제가 보기엔 이 증시 하락 기간에 매수해야 될 종목이라고 좀 지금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. 네. 그리고 오늘도 펄어비스가 한 7% 상승을 했었죠. 해프닝 있었죠. 오늘 뭐 중국, 우리나라 뭐 게임이 중국에 이제 판호가 됐다고 뭐 아침에 뉴스가 나와서 대부분의 게임 종목이 이제 상승을 했는데, 오후 한 3시 정도에 예, 우리나라 게임이 아니다, 중국 게임이다 라는 정정 기사와 함께 이제 대부분 다 하락을 했는데, 그런 뭐 해프닝이 있어서 오늘 펄어비스도 오늘 7% 상승을 했다가 이제 하락 마감됐고, 또 코스맥스가 또 올랐더라고요. 네, 코스맥스 올랐고, 네, 그리고 뭐 두산 솔루스라든가 두산 퓨얼셀이 또 뭐죠, 계약을 맺었다고 해가지고 오늘 강하게 또 상승을 했죠. 그다음에 두산 솔루스는 뭐 외국인이랑 기관은 대부분 팔고 있는데 개인이 아무래도 좋아하는 종목이다 보니까 꾸준히 뭐 시세를 유지하고 있더라고요. 네, 오늘 좀 에이피시스템이 좀 마음이 아팠습니다. 네. 뭐 어떻게 보면은 매수 기회일 수도 있죠. 네. 그렇지만은 제 기준에는 현재 원래 어제 이제 비중 50% 축소해야 되는 날이었는데 오늘까지 지켜보려고 했었는데 역시나 좀 많이 빠져가지고 마음이 아파가지고 이렇게 옆에다가 이제 주석을 달았습니다. 네, 오늘 추천 종목은 삼성 SDI고요. 네, 디데이가 바로 내일이네요. 과연 미연준에서 금리 결정을 어떻게 할 것인지, <coughs> 내년도 계획은 어떻게 할 것인지, 네, 궁금해집니다. 오늘 좀 장이 좀 힘들었죠? 그래도 내일 해가 뜨니까.